직장에서 제가 요양보호사가 <laughs> 직업인데 동료들이 이제 휠체어 케어나 어르신들 그 케어하는 게 힘들다 보니까 서로 안 하려고 이렇게 빙빙 돌아다니거나 눈치 보거나 어 제가 이제 제일 막내고 나이도 어린데 어 너가 해야지 뭐 그런 못 본 척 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일과 수행을 같이 해야 되는데 어떠한 마음 자세로 일해야 할까요?
그건 아주 쉬워요. 운동 삼아 한다. 이렇게 정해버리시 힘드니까 그걸 갖다가 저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니까 내가 막내니까 한다.
네. 네.
이렇게 생각하면 자꾸 힘들어.
네.
그러니까 운동 삼, 운동은 원래 힘이 들어. 등산을 가도 힘이 들고. 내가 이번에 네팔 간 짐에 거기 산에 한번 올라가 봤는데 죽을 뻔했어.
알겠습니다.
진짜. 올라가는데 막 개 얼마나 힘이 들면 계속 엉덩이에서는 막 방구가 퐁퐁 계속 나와. 어. 그래서 우리가 방구를 끼다가 전부 다 내만 그런 게 아니라 올라간 사람 다 방구를 펑펑 끼다가 그 올라가는 계단에 그 말똥이나 소똥이 참 많았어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하게 된 거예요. 아, 말이 힘이 드니까 용을 쓰다 보니 똥이 툭 튀어나왔구나. 그리고 우리는 소리만 났지 똥은 안 쌌어 그래도. 음. 그래서 우리가 말 심정이 얼마나 이해가 되는지 너무너무 힘들고 막 쳐다보면 계단이 꼭 하늘까지 닿은 것 같아. 끝도 없어. 그 첫날 오후에 뭐 두 시간 올라가는 거는 삼천오백 개라 그러고 또 뭐 그 다음 날은 뭐 육천 개라 그러고 그 막 계단만 보면 막 다 그냥 몸서리 쳐. <laughs> 계단만 보면. 어, 그러니까 애를 쓴 것처럼, 그러니까 뭐 어떤 거든 그것도 이제 운동을 하려면 이제 힘이 들잖아. 그죠? 우리도 절을 하려면 힘이 들어요, 안 들어요? 힘이 드는데 자기가 휠체어 미는 게 천배하는 것보다 힘들까 덜 들까?
덜 힘들습니다.
그래?
네.
매일 천배는 자기 법당에 와서 잘할 거 아니야, 수행하라 그러면. 그러니까 거기 가서 천배하는 것보다는 쉽다. 그래도 우리 계단 올라가면서도 그래 우리끼리 그래 얘기했어. 그래도 만배보다는 <laughs> 쉽다. 계단 만 개 올라가는 게 힘들긴 하지만 만배 하는 것보다는 쉬워. 계단 하나 올라가는 게 쉽나? 절 한 번 하는 게 쉽나? 계단 한 번이 훨씬 쉬워. 내가 대강 세어보니까 계단 한, 절 한 번 하는 게 계단 한 다섯 개 올라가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백팔 배보다는 어렵고 천 배보다는 어려울지 몰라도 만 배보다는 그래도 쉽다. 하루 올라가는 게 삼천 배보다는 쉽다. 삼천 배 할래? 계단 올라갈래? 그러면 계단 올라가겠다. <laughs> 우리 뭐 삼천 배도 몇 번 했는데 뭐 이깟 그게 막 하도 힘이 드니까 이제 이런 얘기 해가면서 올라가는데 나는 심장이 이게 이 뭐요? 심장이 안 좋다 그랬잖아. 심장 동맥 세 개 중에 한 개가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이 고산 막 삼천 미터 넘는 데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십 계단 올라가다가 한번 쉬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오십 개도 못 가겠어. 삼십 개 올라가다가 한 번 쉬고 나중에는 이십 개마다 한 번 쉬고 이십 개마다 한 번 쉬고. 그러니까 내가 꼭 트럭 같아. 트럭 왜 고속도로 갈 때 오르막에 못 올라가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막 길 막고 이러잖아. 그러다 내리막 갈 때는 싹 내려가잖아. 그래서 내가 똥차야. 올라갈 때는 못 올라가. 또 올라갔다 쉬고 좀 올라갔다 쉬고. 그러니까 사람들 다 놀리는 거야. 스님 옛날에 날라다니더니 늙었네. 이러면서. 그런 놀림을 딱 하다가 딱 내리막이 나타나니까 어때요? 내 이제 특기가 나타나지. 다락 해가지고 그냥 톡 뭐 짐승 달리듯이 그냥 착착착착착 자기가 내려오니까 쭉 그냥 쳐자내버렸지 내가. 그리고 눈 같은 데 이런 데 난 잘 가잖아. 쭉 미끄럼 타가면서 그냥 그래 가니까 역시 아직은 내리막은 되는데 오르막은 안 되더라. 오르막은 막 이게 따가워. 이게 막 따가워가지고 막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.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자기가 그럴 때 회사 조건이 그럴 때는 딱 수행과 일의 일치, 수행과 일의 일치가 뭐냐?
네.
그거를 뭐로 삼한다? 수행 삼아, 절 삼한다. 이렇게 생각을 딱 바꿔버리면 돼. 그래 딴 사람 할 때도 아, 그것도 놔주세요, 놔주세요. 이렇게. 왜? 내가 운동해야 되니까. 또 딴 사람, 어, 그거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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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줄게, 내줄게. <laughs> 아니, 이 힘드는데, 그럼, 아, 나 운동 삼아 할 때는 괜찮아. 오늘, 오늘 운동 좀 더 해야 돼. 오늘 내가 이게 오십 개 밀어야 되는데, 아, 서른여덟 개밖에 못 밀었어. 더 줘. 이런 마음으로 자기가 딱 임하면 친구들하고도 사람들하고도 관계가 좋아지고, 그렇게 돼. 그럼 운동도 되고 좋아.
그렇긴 한데요. 또 이렇게 그래서 열심히 또 하다 보니까 이상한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자질이나 하지 않은 거 고자질 하거나 윗사람한테 그런 게 또 따라오더라고요.
그 왜, 왜, 휠체어 밀어주는데 왜 따라와?
아 이제 다른 일을 더 뭐 먼저 하거나
그러니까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. 고자질 하면 하라 그래.
사람 마음이 <laughs>
고자질 하든 뭘 하든 해도 내가 거기서 휠체어도 많이 밀고 어려운 일 다 맡아서 하면 처음에는 고자질이 먹히들지 몰라도 우리도 여기 만약 같이 내가 있는데 뭐 누가 고자질을 나한테 했다면 한 번, 두 번은 그게 그 말을 듣고 내가 오, 니 왜 그러냐 이럴 수 있지만은 벌어 일 년, 이 년 살아보면 아나 모르나 하루 이틀 처음 만날 때는 통하지 고자질은 오래는 안 통해.
네.
그러니까 저 왕같이 그 머리 약간 이상한 모자라는 왕들 그런 거는 뭐 예외지만은 그러니까 그런 고자질 같은 건 신경 쓸 필요가 없어.
네, 알겠습니다.
그건 한두 번 통하지 길게 가면 통하지가 않으니까 그런 거는 수행자는 그래 그래 하고 싶으면 해라.
네.
이렇게 가는 게 좋아.
네. 알겠습니다.
그러면 일과 수행의 통일이 되는 거야. 내가 정토에 와서 수행한 게 작업장에서 현장에서 내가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.
네.